배우 신은경과 개그맨 이진호가 건강보험료 고액 체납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어제 국민건강보험공단은 4대 사회보험료 고액 상습 체납자 13,449명의 인적 사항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했습니다. 그중 신은경이 지난 2014년 2월부터 2021년 10월까지 건강보험료를 78개월간 체납해 공개 대상에 올랐습니다. 그가 내지 않은 금액은 총 9,517만 원입니다. 불법 도박과 음주운전 등 논란으로 활동을 멈춘 이진호도 이번 명단에 포함됐습니다. 이진호는 지난 2023년 4월부터 같은 해 12월까지 약 9개월간 2,884만 원의 건강보험료를 납부하지 않았습니다. 공개 대상은 지난해 12월 31일 기준 납부기한 1년이 지난 건강보험료 1,000만 원 이상, 연금보험료 2천만 원 이상, 고용산재보험료 5천만 원 이상 체납자입니다. 공단은 지난 3월 31일 인적사항 공개 예정자를 대상으로 6개월 이상 소명기간을 부여했습니다. 이 기간 중 보험료를 납부한 사람들은 이번 공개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공단 관계자는 인적사항이 이미 공개된 체납자와 향후 신규로 공개 예정인 체납자에게 인적사항 공개에 대한 내용을 반복적으로 안내해 체납보험료의 자진 납부를 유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